Hello. Hello. 오늘도 잠깐만. 지금 어딘지는 알려드릴 수 없고 지금 30분 동안 뛰다가 너무 힘들어서 잠깐 켰습니다. 땀이 엄청 많이 났죠? 시간했다. 지금 저녁이라서 잘 안 보이고. 비 맞은 게 아니라 지금 땀이 지금 거의 땀이 엄청 많이 났죠. 뛰어가지고. 안 들린다고? 기다려봐. 이거 지금 이어폰 때문에 그럴 거야. 이제 들리죠?
그러면 이제 안 보여.
이제 들리죠? 어디 가는 게 아니라 지금 1시간 정도 뛰다가, 아, 1시간이라 <laughs> 목표는 1시간인데 지금 30분 동안 뛰다가, 네, 지금 <laughs> 너무 힘들어서 잠깐 힘든 김에 켰어요. 진짜 덥다. 너무 덥다, 진짜. 아니, 오사카는 진작에 갔다 왔고, 지금 한국이에요, 한국. 마라톤 대회 나갈 준비하냐고요? 아니요. 마라톤 저 못 뛰어요. <laughs> 힘들어서.
내림 소리 너무 너무 많이 났어요. 제가 왜 또 뛰고 있냐. 제가 오사카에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완전히 뚱뚱 부어가지고 이거 빼야겠다 싶어서 지금 뛰고 있는 거예요. 물 지금 사러 가고 있어. <laughs> 너무 힘들어서 땀을 너무 많이 흘렸더니 지금 현기증 날 것 같아. 러닝 끝나고 밥 먹으라고요? 아니, 밥 못 먹어요. 밥 먹으면 안 돼. 뛴 거 없어져. 와, 진짜 무슨 샤워한 거 아니야? 아무튼 제가 지금 뛰고 있다라는 거를 쉬다가 그냥 잠깐 켜봤고요. 지금 사람이 여기 좀 많아가지고 끄겠습니다. 안녕.